윤재 괜찮다.
어.
재영 나 싫은데.
아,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되게
재영 눈치챘어.
뭐야, 지금 뭐야? 밑에 색소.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네, 여기 네.
어디 타요? 같이 탈래.
어.
같이 탈래?
와우.
나도 같이 타고 싶다.
네, 맞아.
트렁크에라도 본네트에라도.
그래서
되게
안전상 안 됩니다.
근데 재영 나 싫은데.
어, 아, 여기서 이상한 소리 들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환영해야 하는구나.
윤재님 환영했는데 여자들이 와야 되잖아요.
만나면 어,
동생만 환영해주면 뭐하냐고.
근데 진짜 왜 선택한 거예요? 근데 딱 이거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
어.
딱 그 사람 보였어요.
오!
이렇게 사랑이 혼자 살려고 사람이 얼마나 있겠어요.
이거 브금 거의 그거 아니에요? 꽃보다 남자 브금 아니에요?
이거 뭐였지?
내 눈앞에 나타나.
진짜 딱 그 사람 보였어요.
아니야, 그, 그, 시크릿
아,
시크릿 가든.
어, 어.
어.
거의 다 연상 만나서
어, 그랬을 것 같아.
음, 그래야 쓰겄더라.
응.
연상
이해심이 많은 사람을 만나야 쓰겄더라.
어, 약간 우쭈쭈 해주면서
너무 차이 났으면 좋게 알았어요.
아, 그럼.
다 해줘야 될 것 같아.
되게 그 여지 여지 잘 주신.
준 적 없는데요?
무슨 여지? 둘이 저렇게 붙었네?
그러니까.
거의 막 겹쳐 있는데 팔 한쪽이
그러니까.
어.
겹쳤어 지금.
어? 표정 뭐야?
귀 빨개진 거 봐.
설렜는데?
설레.
진짜?
진짜 돌아버리겠다.
아이고, 칼질도 잘하네.
아우.
오늘도 등장한 영호 어머니.
아이고.
아, 진짜 멋있다.
몇 킬로를 뛰는 거야?
와, 진짜 사기캐다 진짜.
거꾸리 하는 것도 멋있네.
길어가지고 머리가 딱 바닥에 다.
와, 머리 숱도 많아. 아, 진짜.
진짜. 윤재가 그 어제 남아있던 사람 숙취해소제 다 사갖고 왔어.
몇 시까지 했어요? 네?
진짜?
응.
몇 시까지 했어?
아, 윤재님 볼수록 또
지금 4시,
윤재
괜찮네.
4시
괜찮다니까.
오!
아, 요식업 사장님으로서.
합격. 깨끗이 해야죠.
그냥 집에 저런 남자 있으면 집안일 싹 다 해놓을 것 같아.
음.
식사는 제가 다 드릴게요.
집에 계시잖아요.
아,
<laughs> 집에 아무도 없는 것처럼 또, 또, 또 신분 세탁한다고 또 아가씨인 것처럼 또.
어? 어?
뭐 하려고 자꾸 양치질을 저렇게까지.
먹으면 원래 양치하는 거예요.
모르죠?
뭘, 뭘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모르죠? 어,
아, 근데 윤재
오,
괜찮네.
괜찮다.
오늘 괜찮다.
오늘, 오늘 착장 갔어.
키 차이 잘 어울려.
키 크다.
키 크다. 윤재 키 커.
어. 아, 둘이 사귀었으면 좋겠다.
되게 아니긴
너무 좋다.
아니, 그리고 윤재를 만나면 시누이도 너무 괜찮아.
하는데
반가워.
어, 시누이가 쏙
어, 맞아, 맞아.
그치.
풀려요.
굉장히 이렇게
맞아, 맞아.
어.
유튜브를 좀 봤어요.
뭐, 뭐. 대화.
내 친구인데?
저 앞에서 저러고 얘기한다고?
어.
아니, 남자가 홀딱 벗고 있는데, 저런데.
어, 어, 저건 좀
아, 근데 여자친구 말 진짜 잘 들을 것 같아.
너무 좋다.
음, 백구 느낌이에요.
백구 잘 어울린다.
눈알림이 리드해준다.
음.
전 좋아요. 아,
와, 진짜.
윤재, 윤재
괜찮아.
어.
좋아.
내일 창현님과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나 남매 모두 데이트를 할 순 없습니다.
응? 남매 중 한 명만 데이트를 왜 나가야 돼요, 굳이?
마음의 결정을 한 후 어떻게 눌러주세요.
어, 왜?
굳이 왜 이런 걸 하지?
님과 내가 데이트 만약 남매 모두 양보하게 된다면
아니, 저게 뭐야?
죄수의 딜레마예요?
이상한 거 하나 껴놓네.
오빠가 못 나간다니까.
태승은 1번.
음,
응.
지금?
맞아.
음.
지금 정섭이랑 시간이 필요해서.
음.
남매고 뭐가 없어 지금. 바람이 났다고.
바람이 났다고요?
님과 내가 데이트.
어?
우와!
태승 그럴 때가 아닌데. 진짜 전체 다 집에 있을 수도 있겠네요. 어.
그냥 이럴 거면 집에서 그냥 노세요.
어. 아이고.
어, 찍는 거
근데 머리띠를 귀 앞으로 했네. 관자놀이 아플 텐데.
아, 근데.
제가 거의 벌벌 막 떨고 막 그랬거든요.
벌벌 떨었어요?
근데 많이 웃어주셔가지고 아 사람 되게 참 좋다라는 느낌.
아, 웃는 게 최고야. 너무 예쁘다.
백만 불짜리 미소였.
이게 언제적 표현이에요?
그
아, 근데 철우님은 노선이 뭔지 모르겠어.
아, 진짜. 좋아하겠지.
여기서 자기 하면 반전이다.
본인 선택했어! 잘했다.
맨날 그 매형 매형
일단
그러니까.
노래 부르던 사람이 오히려 근데 그러고 초아가 자기를 선택하면 웃기겠다.
안녕, welcome back.
어, 남편이야 뭐야?
음.
어 뭐야 저것도?
그니까. 뭐야?
뭐야 재영 눈치챘어.
눈 지금 뭐야?
재영 눈치챘어.
어, 그
어.
재영이 은근 눈치 되게 빨라요.
눈빛을, 어.
약간 왔어? 이런 느낌이었어.
응.
어.
테디베어 같으세요.
저렇게 마른 테디베어가 어딨어?
이제 마른 것까지 시비를 거네, 이제.
당신은 용우님과 데이트.
사랑에 빠졌대 그니까.
그래. 남매 둘 다 사랑의 진심이네.
정말 못 말리는
용우님은 무조건 양보할 거야. 아 무조건 용우님 무조건 양보야.
아,
기다려.
와 이걸 또 이렇게 진행을 한다고?
모르겠어. 아직 지금 정섭의 심장은 여러 개야.
이라서
그러니까 난 1번 할래 하고 1번 선택했어요.
오.
어,
그러니까 봐봐 심장이 여러 개야.
내가 꼭 데이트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박지성이에요?
음.
근데 박지성은 두 개인데 여기 세 개예요.
형도
어, 어.
네 개, 다섯 개도 될 것 같아.
강원도 때 어땠는지 좀 이런 걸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하네.
강원도 때 어땠는지가
당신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어땠는지.
전화를 끊고 이 방을 떠나주세요.
궁금하셨어요?
또 딴 남자랑 어땠는지 캐묻으려고 또.
그 궁금하면 어쩌시려고요?
뭐 잘 놀았으면 또 질투하고.
아, 불쌍해, 정석.
전화를 끊고 이
어.
그래서 여론 챙기지 마요.
아, 너무 불쌍해. 다들 왜 그러는 거야?
이번 오빠 용우가 데이트를 나간다.
1번 할 것 같아.
양보를 했을 거라고 생각해서 전 제가 하겠습니다.
그치 한 명이라도 해야지.
어, 해야지,
어,
깜짝 놀랐어요. 사실
해야지.
똑똑하다.
주연이 또 오빠 생각한다고 오빠 데이트하라고 그랬던 게
전혀.
전혀, 전혀.
아닌가 내가 할 수 있게.
멋진 오빠를 두셨네요. 당신의
아, 맞아. 근데 데이트를 많이 해야 제작진도 좋은 거 아닌가?
그냥, 그냥 하냐고 물어본 거야.
어, 촬영하기 힘들어서 그런 건가?
그게 그렇게 해서
야외 촬영 힘들어가지고.
어, 계속 부, 붙어야 되니까. 다 편집해야 되고.
야외 촬영 힘들지.
오빠가 이런 선택할 때 맨날 져준 걸 아직도 몰라.
아, 저 등치에 맨날 져주는 거 너무 멋있다.
이번 동생 세승이가 데이트를 나간다.
입원했어.
어,
제가 1번을 선택하면은 관심 있나 호감이 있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아, 확신이 없으면, 어.
아 정말 확신이 있어야 맞는 스타일이네.
정말 우애 좋은 남매네요.
제작진 이걸 원한 건가?
다 같이 의형제 맺고 끝나는 게
프로그램 가족 뭐,
기획 의도 아니에요?
한 가족 두 자녀 그 강력 프로그램이야 뭐야?
예.
얼마나 우애가 깊냐.
예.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거 좀 봐라 이러면서.
그러고 아, 아 주연이랑 저는
아유, 윤재님은 뭐 누를까?
1번 할 것 같아.
1번 할 것 같아.
그러나 데이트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그냥 더 알고 싶어서요.
어,
가는데 내가 먼저 가야지.
어, 그치.
선택을 주셨네요.
그건 그래.
맞아.
용우 그거랑 완전 반대야. 오빠인데 동생이 무조건 양보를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그렇지.
양보해라, 정섭님.
생각면으로 살짝.
아우.
정선이 또 이렇게 보면 또 착해. <laughs> 걔는 착해 자꾸 계속.
애는 착해요.
착하긴 해, 아까부터.
애는 착해.
어, 와, 빛의 속도.
와. 가자 가자 윤윤 커플 가자.
근데 누나랑 오빠가
음.
저보다 훨씬
급하네. 나이가
대놓고 나에 대한 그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어?
표정으로 다 보여줬잖아요.
아, 다른 사람이랑 데이트하고 문자 보내줬으면 됐지 뭘 더 바래. 어, 나 진짜 화나네.
눈에서
좀 더.
연애가 끝났어요?
하트가 그만큼 나오는데 못 알아봤다고요?
네,
근데 잘 안 보일 수 있죠. 내가 너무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좀 더 했으면 좋겠다?
그 윤재
참네.
최종 데이트 커플입니다.
아,
이은하, 김윤재.
아 진짜?
저 한 팀만 된 거야.
진짜?
진짜 다 숙소에 있는 거네, 그러면.
너무너무 잘했기 때문에 본인의 데이트를 선택했고
그럼 결국엔 노래도 다 못 들려주는 거네. 부모님이 선택한 노래를 데이트 자체를 안 하는데 부모님이
솔직히 너무 좋아.
그걸 왜 한 거야?
선택한 노래를 어떻게 들려줘?
저만 데이트가 좋았던
아, 없음?
아, 없음.
근데 안 보낼 것 같아, 재영. 확신이 없는데 움직이는 걸 되게 힘들어하니까.
엄청 설레는
음.
그래서 저는 없음이라고 보냈습니다.
어.
어, 어, 요거 표정이 뭐지?
재영 요즘 봐라.
아, 그게 도착했구나.
아!
어떡해.
어, 오빠 흑화한다.
흑화하니까 더 멋있어.
그니까요.
음.
또 뭐라고 왔을라나 또 사람을 속삭인다 진짜.
약간 아쉬워요.
저 주변에 통신 끊어버리고 싶다.
그런 메시지들이 참 하나하나 따뜻하게 전달.
왜 둘을 자꾸 떨어뜨려 놓으려고 해요?
아
주원 씨는 저를 선택했을 수도 있네요. 저를 역시 그런 그렇게 또 메시지.
이제 이해한 거야. 아
귀여워.
괜찮아요.
귀여워. 혼자 저기서 9번을 누르고 있어도 괜찮아. <laughs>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와, 야, 멘트 너무 잘 친다.
좋았어요.
윤재 미친다.
아, 근데 이게 30대만 먹히는 멘트인가?
아, 마성의 남자네.
다음에도 긴장해주세요. 아, 아니 노래 뭐야 진짜.
그니까.
내 눈앞에 나타나 네가 자꾸
어.
근데 이 노래를 아나, 요즘 친구들이?
나타나. 이거 모르나?
모르지 않아요? 와, 나 요- 여기 응원합니다, 이제.
어. 늦게 만나서 더 감동적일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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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님이 또 아무것도 뭐가 없을
어, 맞아.
음, 음,
때 딱 나타나 진짜 왜
맞아.
맞아.
내 눈앞에 나타나요 진짜.
맞아. 진짜.
둘이 또 소곤대는 거 세승이 보고 있겠구만.
음.
눈치 본다.
아, 왜 쳐다보지도 못하고 저렇게.
차분한
어, 너무 티나.
진짜 너무 티난다.
아, 안 저랬으면 좋겠어.
어떡하냐.
어,
어.
당당하게 이렇게 있었으면
느낌이 들어서
어.
좋겠어.
어.
다른 오빠들한테 flirting 좀 했으면 좋겠어.
제가 지원님 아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항상 신경은 저렇게 세승을 신경 많이 쓴다.
그때 무슨 상황이 있었어요.
정성 문자 빨리 공개해줬으면 좋겠어.
답답함이 더 컸어요. 왜냐면
세계의 심장 중 오늘은 어떤 심장이 지원.
세계의 심장. 아, 봐봐, 지원이네.
지원이네.
그래 그 개설레오는
저는 안 될 거라고 해서 꺾인 것 같아요.
제 되게 마음에 들어해요.
안 포기하고 싶다며. 심지어
음.
기회가 있다면
철현님한테 상담까지
맞아.
지원이랑
했잖아요.
음. 와, 재영한테 단단히 찍히겠다.
하는데
재영은 안 그래도
응.
어,
확실하지 않으면 움직이지도 않는 스타일인데
응.
그치. 호되게 한번 흔들었으면 좋겠어요.
마음으로 했을 수도 있겠다.
음.
지원님도 없음이야?
진짜?
없음이 있었다면
애매한갑다.
아 세승
어, 잘했어.
어, 너무 잘했어.
잘했어.
내가 더 많이 좋아한다고 느끼는 순간 마음이 식거든요.
오 잘했어.
오, 아주 좋은 기능이야.
아,
모두에게 정말 다 선택하시니까
하긴 나쁜 남자면 나 바로 식어라고 멘트 했잖아요 스승님 옛날에.
어, 그치.
어, 재영 빡쳤어.
님이
재영 빡쳤어. 줘봐, 줘봐. 자리 뜬다.
아,
것 같아.
정성님은 어떻게 생각할까에 대해서
봐봐.
어.
너무 좋아하는 걸 아니까, 세승이.
저는 근데 세승이랑
어, 감히 우리 세승 건드려 이러고서 무슨
그니까.
나는 뭔가 재영님은 잘 모르겠었어.
얘기할까?
음, 너가 재영 씨 같이 괜찮은 남자 만나려면은 그렇게 쉽지 않아.
아,
오, 어,
네가 무슨 떼쓰고 떼간 부린다고 사, 사귀는
아,
그치.
쿠키 같은 게 아니야.
어,
아, 그러니까 이때까지 정섭님이 계속 초아한테 보내고 싶다고 생각한 거야.
음.
아, 착각을 해서 그렇게 내가 누나한테
음.
어, 어,
직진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약간 어
마이너스 500점 됐다, 이제.
어,
아.
어떡하냐 이제 재영한테도 마이너스 절연한테도
아.
어.
마이너스 장렬
차녀, 차녀 어울려.
그 자존심이고 뭐 이런 거 진짜 없어.
어. 응.
어 기분이 하나도 안 나빠하잖아요.
그러니까 자존감은 높은데 자존심을 부리진 않아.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매력적이야.
그 반대인 게 최악이잖아요.
아유.
맞아 누나에게 질
누나는 홀로 주방에?
음.
어?
어! 아이, 또 식당 하는데 얼마나 잘
야,
어 깔끔하게
치우겠어. 빠르게.
와, 잘 치우는 남자, 진짜.
아
일부러 천천히 치우고 있는 거야.
그치 원래 진짜
저거 30초 만에 다 치울 수 있어, 원래.
오늘 거의 윤재 활약 대박이야.
윤재영. 그러니까 뭐 윤재 편이네, 윤재 편.
어.
피아노 소리에 홀린 듯이, 홀린 듯이 이제 정수를 내리고 있어.
아, 설마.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지 않아?
아
웬일이야.
의지로 간 게 아니래.
음. 어, 체면 걸렸어요.
최면 걸렸냐고요.
자동으로 움직여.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이렇게 피아노 소리에 내려간 거지.
어, 어.
진짜 정섭님은 그 중고딩 남자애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선택 못 받았으니까 또 이렇게까지 할 그거는 없는
아,
어.
거야. 못 하겠는 거야.
선택 받았으면 내려갔을 거예요. 내려가서 같이 끼고 어울려줬을 텐데 되게 재영 궁금한가
내려갔죠. 어.
재영이
보다.
음, 둘 다 서로 사실 X였잖아. X 닮았다고 했잖아요.
아, 그치.
어.
좀
음.
음, 음, 음.
끌리는 스타일인가 보다.
눈이 아예 절로 가 있어.
아, 열 발짝 물러서야 돼요.
에, 에.
한 발짝 정도는 안 돼요.
조금만 더 내려놨으면 좋겠다.
궁금한가 보다.
근데 세승님이 이안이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아.
아, 그치.
어.
다음 얘기인가?
예고?
어.
나이를 밝힐 수.
어, 어? 그래, 밝혀야지.
아, 제발요. 여기까지 볼까요?
어.